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식입니다. 금요일장이 끝났는데요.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삼식이랑 같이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분들, 디에스 가족분들, 자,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육만 선에서 지금 거의 오 거래 위치에 있는데 이와 같은 흐름을 보였던 구간들이 있었죠. 바로 이만 선부터 사만 원까지 백 퍼센트 상승한 구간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거의 이백 퍼센트, 이만 원에 매수를 하신 분들은 이백 퍼센트 수익을 보고 계시는 구간인데요. 이 육만 선에서 앞으로 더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지 같이 삼식이랑 두산 에너빌리티의 원전 모멘텀, 그리고 앞으로 나올 다음 주 소식들도 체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두산 에너빌리티의 오분봉 추세를 보시면 육만 사천 원을 찍고 추세선 라인들을 계속 못 뚫고 있죠. 저항 라인들을 오늘도 여러 번, 여러 번 터치를 한 흔적들이 보입니다. 결국에 분봉 추세의 추세선 라인들을 그어보면 저점 라인들을 지지받고서 지금 현재 구간이 어떠한 구간들이라는 거예요. 추세의 상방을 돌파해버릴 수 있는 절호의 맥점 포인트가 발생됐다는 겁니다. 아, 이 시점 분봉상에서 왜 추세의 변곡 지점이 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삼식이랑 같이 알아보려고 하는데, 두산 에너빌리티의 육만 원 폭등 시세를 원하시는 분들께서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어떠한 것을 해주셔야겠습니까? 삼식이가 우리 여러분들 폭등 계좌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가져오고 있죠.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제가 또 영상 가져올 수 있지 않겠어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분봉에 좀 놀라운 포인트가 발생됐습니다. 딱 다섯 시 삼십 분 봉 보시죠. 갑자기 오만 구천 원권에서 영 점 팔사 퍼센트, 거래량은 백오십육만 주가 장 막판 끝났어요. 발생됐죠. 자, 그 주체가 누구일까? 자, 장막판 종가를 영 점 팔 퍼센트 띄워서 육만 원 부근에 주가를 위치해 있죠. 외국계 자본이 들어왔습니다. 세 시 반 두산 에너빌리티의 모건스탠리 글로벌 투자은행 모건스탠리가 순간 거래량 얼마 들어왔어요? 종가에 백사십일만 주를 베팅을 했습니다. 오늘 증권사 순위로는 그래서 종가에 갑자기 베팅한 모건스탠리가 일 등으로 잡혔어요. 그 다음에 뭐 케이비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있는데 이 외국계 자본들이 왜 갑자기 종가에 갑작스럽게 백사십일만 주나 다 들어왔을까요? 오늘 여기에 대한 포인트를 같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모건스탠리가 종가상 육만 선을 강력하게 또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오늘 외국인들의 순매수 포지션으로 기록이 되었고 거의 칠 거래일 동안 매도세에서 매수로 흐름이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모건스탠리가 갑자기 장막판 백사십일만 주를 베팅을 했을까요? 다음 주에 좀 원전 이슈들이 있습니다. 바로 어떠한 것이죠? 우리 여러분들도 당연히 이런 일정은 체크하고 계실 겁니다. 미국의 외교안보 싱크탱크인 애틀랜틱 카운슬이 이십삼 일, 이십사 일 방한하게 되는데요. 어, 웨스팅하우스도 참석을 한다고 합니다. 앞으로 십 년 동안의 민간 원자력 협력 방안을 논의한다고 했죠. 자, 그러면 돌아오는 이십삼 일 바로 언제입니까? 월요일이에요. 월요일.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어떠한 이슈가 나올 수 있겠습니까?
원전, 대형 원전 협력 소식들, 그리고 소형 원자로 협력 소식들 갑자기 장중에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일봉상 이런 포인트가 발생하지 않겠습니까? 딱 오일선 지지 받고서 월요일이나 화요일 또 육만 선에서 털린 개미들 부러워할 수밖에 없는 장대 양봉이 생기면서 육만 건에서 육만 사천 원 뚫고 앞자리 칠자리로 가는 흐름들이 나올 가능성도 매우 높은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십삼 일, 이십사 일 방한 일정 말고도 또 어떠한 포인트가 있을 수 있겠어요? 바로 이십육 일 무슨 요일입니까? 목요일입니다. 자, 월요일, 화요일 일정이 있고 목요일에 어떤 이슈가 있어요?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 원전 해체 시장에 대한 고리원전 일 호기에 대한 해체 승인을 할지 말지 논의하는 일정 등이 다가오죠. 미국과의 원전 협력 일정들, 그리고 국내 고리원전 일 호기에 대한 원전 해체 소식들, 그것들이 전반적인 원전주들의 동향들을 상승 구간들로 바꿀 수 있는 시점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다음 주 두산에너빌리티 말고도 체크를 해야 되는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세력의 매집 자금들이 들어온 종목군들이 있어요. 슈팅이 폭발적으로 나온 그 핵심 종목들 좀 미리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그동안 현재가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두산에너빌리티 사만 원일 때 기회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만 원, 육만 원까지 끌어들였죠. 한전기술도 제이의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삼식이가 우리 유월 일일부터 두산에너빌리티 유월달 폭등을 해야 된다, 칠만 원 잡아드리고 나서 두 종목 폭등 임박이라고 해서 또 중순에 말씀을 드렸죠. 그 종목 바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셨을 텐데 어떤 종목이었죠? 바로 태웅 한전기술이었습니다. 태웅. 자, 최근 어떤 추세를 그려가고 있습니까? 오일선, 십일선 저항 포지션 받고 주가를 삼만 건을 강력하게 유지시켜주고 있죠. 태웅 같은 경우에는 삼만 원 아래에서만 담으라고 했습니다. 고가 돌파하는 구간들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한전기술은 어때요? 자, 한전기술 단일가 연장돼서 단일가로 올라오고 있어요. 자, 아마 이 두 종목 폭등 임박 받으신 분들 두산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두산에너빌리티 육만 원에서 쉬어갈 때 이 두 개 종목으로 급등 시세 다 먹을 수 있었. 최근에 우리기술 사 거래일 연속 상승을 하더니 오늘 처음으로 고점 찍고 하락 시세가 나왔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한방 시세는 다 먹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십삼 일 월요일 미국과의 원전 협력 이슈들, 이게 이십사 일까지 이어지죠. 그리고 이십육 일 정확하게 고리원전 일 호기에 대한 원전 해체 승인 임박까지, 다음 주에 원전 호재 소식들이 이미 준비되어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두산에너빌리티 주가를 육만 선에서 눌러 다음 주에 나올 호재 이슈까지 기다렸다고 평가가 돼요. 지금 태웅 한전기술 같은 경우 투자 경고, 한전기술은 단일가에 걸렸었죠. 단일가도 이제 끝났고요. 자, 그 다음 번으로 우리기술이 올랐는데 우리기술이 어떤 포인트가 발생됐어요? 경고가 걸렸다는 것. 오늘 움직였었던 게 오르비텍과 우진엔텍이고, 원전 해체 관련주들이 우리기술, 오르비텍, 우진엔텍, 지투파워까지인데 결국 다음 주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뭘까? 경고 단일가가 끝나고 매집이 완료된 종목이겠죠. 두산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우리 삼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꼭 다음 주 공략해야 될 종목으로 삼시가 개인적으로 또 세 종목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 종목. 바로 그 종목이 무엇일까요? 자, 일단 한전기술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한전기술 분봉상의 흐름을 보시면 단일가가 삼 거래일 이후로 오늘 고점을 찍고 주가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 하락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런 거의 지금 삼 거래 외국인들이 고점에서 십만 원대 부분이죠. 여기서 가격 지지를 해주고 있어요. 한전기술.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 고점 라인, 이천이십일 년도 고점 라인대죠. 자, 거기 월봉을 칠십칠 퍼센트 상승시켜 놓고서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외국인들의 물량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이 십만 원 초반 라인들을 지켜주면서 고점 십사만 이천 원까지 추가 상승 보여주려고 계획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전기술. 단일가도 끝난 마당, 다음 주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이슈도 있는 마당에 주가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겠죠. 한전기술 가장 유력해 보이는 핵심 종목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께서 좀 신경을 쓰시면 좋겠고, 태웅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좋은 지난 이천십삼 년 매물대 부근까지 올라와서 쉬어가고 있어요. 쉬어가고 있는 가격대가 삼만 원 라인대, 외국인들 기관계 소폭 매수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 가격대가 삼만 원이고 앞으로 좀 주가가 눌렸을 때 삼만 원 밑에서만 담아간다면 또 재차 돌파 구간들이 형성이 될 수 있겠죠. 그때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볼 수 있을 텐데 경고에 달렸습니다. 경고. 그렇기 때문에 경고가 언제 되죠? 경고 받은 다음에 십 거래 이후에 돼요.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 이십육 일 이후에 바로 이십칠 일 해제됩니다. 해제되는 날 바로 금요일인데요. 이때 상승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삼만 원대 이상으로 이제 사만 원대 가는 흐름들이 태웅에서 발생될 것으로 보이고, 한전 케이피에스도 있죠. 지난 역대급 거래량을 뚫은 월봉의 최대 거래량이 나타났어요. 지난 거의 오 개년, 육 개년 때 매물대들을 싹 잡아먹고서 위로 끌어올렸다는 겁니다. 한전 기술과 마찬가지로 한전 케이피에스도 갈 수 있겠고, 소형주 중에서 오르비텍, 오르비텍 보시죠. 매물벽에 사-, 상당히 갇혀서 오늘 오르진 못했는데 원전 이십육 일 고리 일 호기에 대한 해체 승인이 다가온다면 일 등주는 오르비텍이 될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 또 선택을 받아서 시총 천이백억밖에 하지 않고 단기적으로 관련 일정 있을 때 우진 엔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같이 올라가고 나서 오르비텍보다는 거의 뭐 보합 수준에 마감을 했지만 외국인들 기관계의 수급들이 오늘 들어왔다는 점을 체크를 해보시면 다음 주 장세에서 원전 해체 승인이 나올 때 오르비텍, 우진엔텍, 우리기술까지 좀 장중에 움직일 수 있겠다. 자, 그렇게 포인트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도 다시 모건스탠리의 백오십만 주 막판 매수세에 힘입어 외국인들도 오늘 오랜만에 네, 매수에 동참을 했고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육만 선에 있는 시점 모건스탠리의 백오십만 주도 들어왔는데 폴란드의 추가 수주 전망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체코의 두기 원전뿐만 아니라 폴란드 쪽에서 원전에 대한 추가 수주 소식들이 들려올 것으로 보여지고, 특히나 지난 지 세븐 참석회의에서 트럼프가 갑자기 이란과의 이스라엘 전쟁 이슈 때문에 일정 때문에 갑작스럽게 미국으로 귀국을 했는데, 드디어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이십사 일, 이십오 일 돌아오는 화요일 수요일 나토 회담이 있습니다. 자, 이때 트럼프가 원래 한국한테 어떤 것을 협력을 요청을 해서 조선 부흥을 원하고 있죠. 그래서 각종 군함이라든지 그것을 한국의 조선 업체한테 협력을 요청했고 원전을 또 네 배 확대 정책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자, 각종 원전 기자재나 그런 부분들을 한국 원전 기업들한테 협력을 요청할 가능성도 점쳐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사 일, 이십오 일 어떠한 협력 메시지를 나누는 것이 앞으로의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를 결정지을 수 있는 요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이러한 소식들 두산 에너빌리티를 투자하면서 꼭 알고 계셔야 될 핵심적인 정보들 올려드리면서, 자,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도 이만 선부터 육만 원까지 삼백 퍼센트 상승할 때 우리 소통방에서 어떻게 딱 잡아드렸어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 일월 달부터 삼, 삼월 달, 오월 달 계속적으로 가격대가 어디였습니까? 이만 초반, 중반, 이만 원 라인에 삼만 원 가기 직전까지 딱 잡아드린 구간들 딱 이 지점입니다. 이 라인대들 사셨다라면, 자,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폭등 시세들 다 우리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만 드린 게 아니죠. 각 원전 종목군들이 있잖아요. 자, 이렇게 원전 수혜주들이 있는데 어떤 종목 잡아드렸죠? 지투파워 팔천육백구십 원에서 만원권에 위치해 있죠. 우진엔텍은 어떻습니까? 이만 선에서 잡아드려서 삼만 원권에 위치해 있고요. 자, 우진은 어떻습니까? 팔천육백사십 원에서 만천육백칠십 원. 한전기술은 어떻? 육만 칠천 원에서 십일만 원. 주가가 뭐 기본적으로 상한가 한방 시세는 다 드릴 수 있었. 원전 핵심 종목군들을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방에서 다 싹 잡아드렸습니다. 두산에너가 갈 때 혼자 가는 게 아니죠. 대장주들, 부대장 종목군들과 기타 소형주들의 시세도 같이 이끕니다. 두산에너가 이끄는 이 대시세 때 다른 종목군들도 누리셔서 한전산업 만 이천사백 원에서 만 오천 원 구간, 한전기술도 어때요? 육만 오천 선에서 십일만 원, 한전 케이피에스 어떻습니까? 사만 삼천 원에서 육만 선. 다 이 핵심 종목 급등을 앞두고 있는 종목군들 다 오월달, 사월달, 삼월달 싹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러한 핵심적인 세력의 종목군들을 공략해서 미리미리 쌀 때 사놓고 올라갈 때 매도를 해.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계좌 만들 수 있겠죠. 올라갈 때 사면 늦는다는 겁니다. 자, 삼식이랑 같이 함께 하셔서 행복한 투자 하셔야겠죠. 세력의 종목군들을 같이 공략하실 분들께서는 자, 비공개 소통방 바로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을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를 칠 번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 입장 가능한 링크를 딱 보내드릴 거예요. 링크 클릭하시고 소통방 입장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희는 여덟 시부터 저녁 이십 시까지 실시간 무료 추천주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따로 절대 전화 같은 거 드리지 않, 않으니까요. 반드시 링크 클릭하시고 소통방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포인트를 잡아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사만 원권에서 거의 사 거래, 오 거래 연속 조정을 하고 신고가 급등 시세가 나왔듯이 지금 육 거래, 오 거래일 정도 육만 원에서 조정을 하고 있죠. 근데 이 시점 이십삼 일, 이십사 일 미국과의 원전 협력 소식이 다가온다. 그리고 이십육 일 목요일 고리 일 호기 원전의 해체 소식이 승인이 결정되는 구간에 들어선, 거기에 따른 공략해야 될 종목군들 두산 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한전기술, 한전 케이피에스, 오르비텍, 우진엔텍까지 상승 흐름들을 보여줄 수 있을 흐름들이 나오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왜 이 육만 사천삼백 원을 넘어서 추가 상승 흐름을 보여줘야 되는지 체크 포인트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삼식이가 그동안 채널에서 두산에너빌리티 또 사만 이탈했을 때 기회가 된다, 역대급 대시세가 나오고 있다. 자, 오월 말과 유월 달부터 계속적으로 영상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다른 종목군들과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코스피 삼천을 찍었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의 육만 선을 넘어서 왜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지 좀 포인트를 잡아드렸었는데, 그 영상 안에서 제가 또 매별 미국 원전주에 대한 동향을 말씀을 드려요. 뭐 카메코, 뉴스케일파워, 오클로, 센트러스 에너지 같은 미국 원전주들. 자, 동향을 그때 장 초반에 보여드렸었을 때 뉴스케일파워 거의 마이너스권이었는데요. 지금 갑자기 또 장이 끝나가려고 하니까 뉴스케일파워가 오늘 십일선 조정 다지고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하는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금요일장 뉴스케일파워가 갑작스럽게 주가를 십일선 구간들 기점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죠. 뉴스케일파워 같은 경우에 십일선 기점에서 반등 시세가 강하게 나오는 동향들이 강하기 때문에 이 시점 기점으로 뉴스케일파워의 신고가 시세가 나오게 된다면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 주 육만 선 기점으로 추가 상승이 나올 확률들이 높다는 점 미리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주말과 금요일에 원전주들의 동향이 어떠했는가, 그리고 새로운 소형 원자로 또 원전에 대한 모멘텀들이 어떤 것이 나왔는가 좀 살펴보고서 삼식이가 추가 영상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뉴스케일파워, 카메코, 또 오클로도 좀 주가가 살짝 오르고 있죠. 그 센트러스 에너지까지 한번 동향을 체크해서 주말에 영상을 가져오도록 할게요. 삼식이랑 미 원전주 동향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면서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육만 건을 넘어서 마의 저항권 칠, 팔만 원권에 있죠. 이 구간까지 아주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기만 하면 손쉽게 먹을 구간입니다. 믿고 따라오셔서 같이 함께 하실 분들, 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을 눌러주셔야 제 영상을 계속 꾸준하게 시청이 가능하시겠죠. 앞으로도 두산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세력이 들어온 핵심 종목군들을 딱 타점을 말씀드리는 영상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믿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금요일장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항상 우리 여러분들 계좌에 폭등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준비하고 있는 시점, 댓글에 폭등 한 번씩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이만 삼식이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서 감사합니다.